전날 BTC 현물 이티에프의 달러 사 점 일팔억 순유입 구 거래일래 최대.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HODL 십오 캐피털에 따르면 지난 이십육 일 BTC 현물 이티에프에 사 점 일팔억 달러가 순유입된 것으로 집계됐다. 이는 지난 최근 구 거래일 가운데 최대 순유입 규모다. 이중 피델리티 에프비티씨에 이 점 칠구억 달러, 블랙록 아이비아이티에 일 점 육이억 달러, 아크 이십일 셰어스 에이알케이비에 칠천사백만 달러가 순유입됐다. 반면 그레이스케일 지비티씨에서는 이 점 일이억 달러가 순유출된 것으로 나타났다. 코인마켓캡 기준 비티씨는 영 점 삼육 퍼센트 오른 칠십 점 오일영 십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다. 크립토퀀트 대표 이번 사이클 다르다. 반년간 달러 팔백육십억 기관 자금 유입. 주기영 크립토퀀트 대표는 이번 사이클은 다르다. 지난 여섯 개월 동안 팔백육십억 달러의 기관 자금이 비트코인 시장에 유입됐다고 전했다. 외신 씨에프티씨 기소 쿠코인 작년에 거래소 매각 추진. 암호화폐 유력 미디어 우블록체인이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 암호화폐 거래소 쿠코인이 지난해 매각을 추진했던 것으로 파악됐다고 보도했다. 그러면서 바이낸스를 비롯한 여러 거래소가 쿠코인 매입 제안서를 받았다고 설명했다. 앞서 쿠코인은 지난해 삼월 미국 뉴욕 검찰청 엔와이에이지로부터 기소됐으며 이후 이천이백만 달러 규모의 합의금을 지불하고 뉴욕 지역 이용자 대상 서비스를 중단하기로 당국과 합의한 바 있다. 아울러 미국 법무부 디오제이와 상품선물거래위원회 씨에프티씨는 오늘 한국 시간 쿠코인과 쿠코인 공동 설립자 춘강 커탕 등 두 명을 자금세탁방지법 및 은행비밀보호법 위반 혐의로 기소했다. 스팟온체인은 이번 기소 이후 현재까지 쿠코인에서 총 오억 달러 규모의 출금이 이뤄졌다고 전했다.